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15억대 기준해서 자재라든지 디자인 퀄리티가 상위 레벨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이곳이 위치한 곳은요, 경기 광주 신현동입니다. 고급주택의 메카이긴 하죠. 그에 걸맞게 이 집도 예쁘고 세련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은 대단지 안에 고즈넉하고 예쁘게 앉아 있고요. 총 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큰 세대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제일 뒤쪽에 제일 큰 사이즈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의 대지 면적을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면적이 111평, 여기서 도로 12평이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총 건축 면적은 86평으로 되어 있고요. 장점은 침실이 무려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4개를 갖추고 있고요. 3층에는 파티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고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퍼펙트한 기반시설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15억 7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요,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는 딱 봐도 널찍하게 잘 생겼죠. 8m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양방향 교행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오늘 보실 방향은요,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하늘도 너무 푸르고 예뻐 보입니다. 자, 단지가 이제 조금 완성도가 있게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아스콘 시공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 자재들도 많이 쌓여 있는 상태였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완성도 있게 7세대가 예쁘게 앉아 있습니다. 자, 이쪽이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보실 집은 자, 이쪽 집이에요. 자, 영상에서 많이 좀 보셨을 거고 예쁘게 앉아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지하 1층, 지상 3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벙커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벙커 주차장에는 차량 2대 입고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문콕 방지되게끔 차량의 이격 상태는 꽤 괜찮아 보입니다. 이쪽에는 라인 등, 센스 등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원목 형태의 루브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까지 잘 되어 있네요. 바닥 마감, 그리고 주차 방지턱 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도 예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차를 하시고 요 문을 통해서 바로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출입문, 그리고 주차 바로 옆쪽에 대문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죠. 이 문을 통해서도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지상부로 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 마감도 잘 되어 있고요. 양벽면은 석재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 끝까지 올라오시면요, 바로 현관으로 진입할 수 있는 동선이 아주 편리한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제가 올라왔던 계단부가 되겠고요. 정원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복도 형식의 공간을 거쳐서 가면 되는데, 여기에 아주 좋은 장점이 있어요. 비 맞지 않고 갈 수 있게끔 이쪽은 다 포치 구조로 덮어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도 큰 장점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진입을 한번 해보면 정원이 나오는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단점 하나만 꼭 꼽으라고 하신다면 여기 앞집에 요 측면 쪽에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창들이 없기 때문에요, 프라이빗한 공간은 제공이 될 것 같고요. 약간 측면 쪽으로는 빵 뚫린 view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시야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렇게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단지 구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잠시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공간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은 상당히 모던하고요, 세련된 건축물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웅장하고요. 지금 단면부고요, 측면부가 장면부로 되어 있어서 측면이 상당히 예쁜 그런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살짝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1층은 거실 앞쪽으로 바로 나오셔 가지고 정원 공간 view를 즐길 수 있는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 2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테라스가 보이죠. 안방 전용 테라스입니다. 이것도 정말 볼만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옥상부에도 루프탑 테라스를 꾸며놨기 때문에 힐링할 수 있는 공간 포인트도 상당히 중점을 뒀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은 자재도 상당히 좋은데요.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포치 공간을 이렇게 걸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감재를 상당히 잘 썼습니다. 이렇게 루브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방화문 디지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현관 내부가 시작되는 공간인데, 내부 공간 상당히 세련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자, 신발 수납장은 총 7칸 구성이 되어 있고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죠. 깔끔한 마감 되어 있고, 자, 이쪽 공간에는 벤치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앉으셔가지고 편안하게 신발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 오른쪽에 슬라이딩 중문을 해서 대형 철제 프레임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딱 첫인상이 멋있죠? 정말 모던한 구조입니다. 이 집의 장점은 모던한 디자인 그리고 자재 퀄리티다. 이렇게 장점을 둘 수가 있겠습니다. LDK 구조로 되어 있죠. 거실, 다이닝, 주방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 보기 전에 전체적인 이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거실 공간.
그리고 다이닝 있죠. 그리고 쭉 가시면 세련된 주방 공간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은 좌우의 공간이 상당히 좋다 말씀을 드리겠고, 층고도 눈에 띄죠. 층고는 2m 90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실에 대한 개방감은 상당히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소파는 조금 작은 걸 갖다 놨어요. 대형 소파 배치를 하셔도 모자람 없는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상당히 잘 썼죠. 바닥에서부터 천장 끝까지 되어 있는 알루미늄 바디 샤시를 사용했습니다. E 플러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넘치는 창호로 잘 썼다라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쪽 문을 통해서 정원으로 나갈 수가 있는 공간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야외 테이블 까시고요. 정원 생활 누리시기에도 편리한 구조. 그리고 예쁜 정원이 보이는 설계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아트 월도 상당히 예쁘게 잘 되어 있죠. 진짜 모던한 퀄리티인 것 같아요. 자, TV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드릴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도 디자인 이렇게 선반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틸 재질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죠. 굉장히 볼만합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디퓨저라든지 인테리어 소품들을 올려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서 메탄올 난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과 천장 같은 경우에도 최고급 도장 마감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실링 팬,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 슬림 직부등으로 해서 천장 퀄리티도 꽤 높였습니다. 다이닝 공간도 널찍하게 잘 만들었죠. 총 8인용 식탁을 놓더라도 동선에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식탁등도 이태리에서 공수해온 이런 식탁등 잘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에 커튼을 쳐놨는데 식사하시면서 빵 뚫린 측면 view를 볼 수 있는 전망도 꽤 볼만합니다. 자, 이런 느낌 돼 있고, 다음은 주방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모든 공간이 깔끔하고 모던한데 이 주방 공간은 특히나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아래쪽으로 해서 다 수납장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상판의 기장도 꽤 좋습니다. 한 3.5m 정도 놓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후드 일체형으로 되어 있죠. 밀레 제품으로 잘 인입을 시켜 주셨습니다. 자, 이런 느낌. 여기 측면부도 다 세라믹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웅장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볼은 두구가 되어 있네요.
설거지할 때 굉장히 편리하겠습니다. 보조 싱크볼, 메인 싱크볼 되어 있고요. 레지녹스 제품으로 되어 있고 수전은 한석으로의 수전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에서 거실을 보는 레이아웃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TV를 보신다든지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주방에 보실 수 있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에 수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 수납 공간의 자재는요, 최고급 건식 무늬목으로 했습니다. 무늬결이 상당히 좋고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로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는 다용도실에 있으니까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홈바가 예쁘게 딱 구성이 되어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와인잔 같은 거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으시고요. 커피 머신, 토스트기 이쪽으로 놔두시면 예쁘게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이 양쪽으로 달려 있어요. 자, 양쪽 문을 닫은 모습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죠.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다 했을 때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려하게 사용하고 싶다, 문을 개방하셔도 좋겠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서랍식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인출입이 상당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에도 줄 조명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사용하시더라도 조금 예뻐 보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아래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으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도 다 살펴보셨습니다. 전체적인 공간 다시 한번 보시면서요, 뒤쪽에 있는 다용도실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로 가기 위해서는 이쪽 복도를 통하면은 가능한데요. 자, 이렇게 세 계단으로 되어 있는 석기 구조, 바로 뒤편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문이 하나 보이죠? 이쪽 공간부터 잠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계단 및 수납 공간인데 꽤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청소용품들, 다른 용품들도 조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남아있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시 이 계단을 통해서 자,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도 꽤 매력 있게 나왔더라고요. 오른쪽으로 해서 김치 냉장고 보여주고 있고요. 워시타워 되어 있죠. 건조기, 세탁기, LG 제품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공간이고요. 아까 메인 주방에서 수납 공간이 조금 모자랐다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공간에 상하부장이 빼곡하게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염려 안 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콘센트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대형 싱크볼 수전 나와 있죠. 그리고 조리 공간도 이렇게 여유 있게 나와 있습니다. 상부 인덕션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까지 잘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환기창 나와 있고 여기도 문이 하나 달려 있죠. 여기는 이렇게 보일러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세대는요, 침실 5개, 욕실 4개를 갖추고 있어서 대가족까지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예요. 1층 방은 전체 방 중에 제일 작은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퍼싱글 책상 정도 딱 놔두시면 알맞는 공간. 이쪽에도 전창을 사용했고요. 물론 시스템 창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측면 쪽에 부기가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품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 방 보셨고 1층 공용 욕실 공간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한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자, 이렇게 오시면 오른쪽으로 해서 분리형 화장실 그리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왼쪽 편으로 해서 액상 아크릴로 되어 있는 세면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확보를 했고요. 이런 액상 아크릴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고 상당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환기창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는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는 타일들은 스페인이나 이태리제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해서 변기가 되어 있는데 모든 변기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비데 일체형 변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환기창 이렇게 상단으로 잘 나와 있고요. 다시 밖으로 나가서 복도를 조금 더 나가시면 이쪽에 터닝 도어가 하나 있죠. 잠시 나가 보도록 할게요. 방을 보시면 여기 차를 잠시 대시고요. 이쪽 문을 통해서 장바구니 바로 옮기시면 힘들이지 않고 편리하게 옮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층 공간은 다 살펴보셨습니다. 계단실도 상당히 예쁘게 <laughs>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집 계단 보면은 계단을 이렇게 잘 뽑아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른쪽으로는 센서 등이 보여지고 있고요. 원목 계단 되어 있습니다. 계단 올라오자마자 자, 요 공간이 딱 보이거든요. 이 공간에 위쪽으로 보시면 예쁘게 각도 조절 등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간접 조명도 예쁘게 딱 표현이 되고 있죠. 자, 이쪽 공간에는 콘솔 테이블 있죠. 예쁜 거 딱 놓으시고요. 위쪽으로 그림이라든지 인테리어 소품들 세팅해 놓으시면 다 예쁘게 잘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천장 위에도 이렇게 조명이 탁 있죠. 화분이나 액자 걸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층 방은 조금 좁았죠. 나머지 방들은 큼직하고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딱 보더라도 사이즈가 나오죠. 자, 이쪽 침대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킹 사이즈 침대를 배치를 했습니다. 요 사이에 탁 놓으니까 알맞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 이쪽 벽면에는 TV까지 설치가 가능한 공간 나와 있고요. 창은 이쪽에 환기창과 뒤쪽에 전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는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벽면은 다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자, 요런 느낌의 침대 공간 되어 있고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측면에 예쁜 view를 볼 수 있는 빵 뚫린 전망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 딱 들어오시면 오른쪽 편으로 해서 붙박이장 흑경 처리가 되어 있죠. 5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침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흑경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장소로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여유가 있는 경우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가실로도 사용하면 적당한 공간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침실 보셨고요. 1층 욕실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용 욕실의 공간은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멘트는 하지 않겠고요. 조명이 살짝 틀려졌네요. 모찌 조명이라고 합니다. 찹쌀떡 많이 닮았죠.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여기도 디자인 거울, 그리고 샤워 부스와 변기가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복도형 구조죠. 세 번째 침실입니다. 세 번째 침실도 공간이 괜찮아요. 여기도 전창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빵 뚫린 전망 보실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자, 여기가 침대 배치 공간, 직사각형의 구조입니다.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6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위쪽으로 조명 예쁘게 흘러내리고 있고요. 이 수납장이 약간 패브릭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 증가시켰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깨알같이 조명 등 이런 것도 정말 디자인 면모를 과시를 하고 있네요. 이런 스위치도 볼만하죠. 터치식 스위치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네 번째 침실이 되는 안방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마스터룸이 시작되는 공간인데요. 공간은 상당히 좋고요. 구성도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딱 봐도 침실 공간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 바닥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대형 침대입니다. 이렇게 배치했는데도 양쪽에 여유 공간 충분히 남아있죠. 협탁 예쁜 거 배치를 하시면 너무 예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환기창, 피스창 나와 있고요. 예쁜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전창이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나가 보겠지만 부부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구조도 상당히 예쁘게 잘 되어 있으니까요. 조금 이따가 한번 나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드레스룸 욕실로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정말 잘 나왔습니다. 디귿자로 빼곡하게 시스템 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요 선반 같은 경우에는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각자의 기호에 맞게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조명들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죠. 옷 딱 걸어 두시더라도 예쁘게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2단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 선반도 다 이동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제일 끝쪽으로는 이렇게 가방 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서랍 수납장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깔끔하고 예쁜 드레스룸이죠. 자, 이제 집들이 조금 많이 빠진 상태예요. 그래서 15억 중반 선에서는 정말 퀄리티가 최상위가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이런 집 보시기 힘들 겁니다. 아래쪽으로도 원목 서랍으로 되어 있는 액세서리 수납 공간 이렇게 예쁘게 잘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수납이 꽤 많이 될 것 같고요. LG 스타일러 오브제 제품으로 대용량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자, 이 욕실은 순환식의 구조를 갖추고 있네요. 여기 드레스룸을 통해서 욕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욕실 퀄리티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지나가 볼게요. 좌측편으로는 두구로 되어 있는 세면대, 오른쪽 변기가 보이고 있고요. 샤워실 공간, 그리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 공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구로 해서 바쁜 시간대도 동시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판 같은 경우에는 액상 아크릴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도 두구가 설치가 되어 있죠. 조명이 예쁘게 전달이 되고 있고요. 타일도 정말 예쁜 타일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하단 쪽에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고요. 여기도 전창 마련되어 있어서 답답함 없이 개방감을 확보를 했습니다. 한 분 딱 들어가셔가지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 사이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전도 예쁘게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신욕을 하신다면 이쪽 view를 보실 수가 있겠죠. 이런 view를 통해서 와인 한 잔 드시고요. 반신욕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욕조 쪽에서 보는 욕실의 모습은 이런 퀄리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공간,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 매립형 샤워기 되어 있고 수전도 벽면에 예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로마 사우나가 돼요. 전기로 하는 사우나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사우나도 즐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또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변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드레스룸에서도 이렇게 출입이 가능하시고, 자, 이쪽을 통해서도 안방으로 이어지는 순환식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동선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편리한 구조로 갖춰져 있습니다. 널찍한 전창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약간 앞집에 가림이 있는 약간의 단점은 있지만 이쪽 측면 쪽의 view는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쪽 출입문을 통해서 방금 테라스로 나왔고요. 바닥 석재 마감되어 있고 오른쪽으로는 강화유리 울타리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의 길쭉한 모양을 갖추고 있고요. 2인용 테이블 예쁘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구조물이 상당히 예쁘게 잘 서 있죠. 이런 느낌. 그래서 외관이나 집의 내부에서 봤을 때 이 집이 참 이쁜 외관을 갖추고 있다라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고, 가을 하늘과 더불어 숲세권 전망을 볼 수 있는 공간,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조금 터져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정원이 보여지는 구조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층 공간도 다 살펴보셨고요. 마지막 3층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3층 공간도 기대할 만 하실 거고요. 예쁜 파티 공간과 또 하나의 침실, 그리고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예쁜 공간이 딱 마주하고 있죠. 3층 공간은 정말 디자인 면모가 뛰어난 구조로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천장은 사선의 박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가 조금 더 높아진 공간, 그리고 천장 공간에 간접 조명 넣고요. 여기 파티룸 왼쪽으로 해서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파티라든지 이런 거 즐기시기에도 적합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는 고급스러운 대리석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여기에 싱크 볼 만들어져 있고 수전 한스그로의 예쁜 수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 인덕션 갖춰져 있고요.
여기서도 간단한 요리 정도 가능하시겠죠? 여기도 모찌 조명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까 제가 왔던 계단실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층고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 방은 서재 컨셉으로 꾸며놨더라고요. 예쁘게 그리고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파티룸이 이쪽에 있었죠. 그리고 루프탑 테라스가 보이기 때문에 파티 대용이라든지 멀티룸으로 사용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빵 뚫린 전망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널찍한 구조 되어 있습니다. 정말 탐이 나는 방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마지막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방 바로 옆쪽에 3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구조는 동일하죠. 그래서 별다른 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똑같은 구조, 거울 상단에 배치, 환기창, 샤워부스, 이렇게 변기가 있는 구조 동일합니다. 창이 여기 대형 픽스창이 있고요. 이쪽에 전창이 확 펼쳐져 있기 때문에 채광은 상당히 좋습니다. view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 공간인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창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방충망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 굉장히 널찍하고 프라이빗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모티브는 하늘을 볼 수 있는 테라스를 구상을 하셨고요. 삼면으로 해서 조적 마감이 되어 있죠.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하셔갖고 안정감까지 돋보이고 있습니다. 바닥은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자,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셔 가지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스카이 어닝이나 대형 어닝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 또는 sunroom 설치하셔도 좋겠죠. 또는 루프탑을 딱 다 설치를 하셔가지고 루프탑 카페에 온 느낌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모든 공간 다 살펴보셨던 것 같습니다. 다시 봐도 좋은 집이었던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5억대 중반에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자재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방 5개, 욕실 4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대가족 거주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벙커 주차장에 차량 2대 입고가 가능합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